살다 보면 원치 않은 일들이 아무 예고도 없이 일상 위로 툭 떨어질 때가 있죠. 그리고 어떤 일들은 딱히 해결책이 존재하지도 않아요.
다시 되돌릴 수 없는 일, 과거의 바보 같은 실수가 지금의 내 발목을 붙잡는 일, 그리고 오랜 시간 들여다보면서 덧나지 않게 계속 관리해줘야만 하는 상처들까지. 그런 일들이 한 번에 들이닥치면 솔직히 이렇게 망가져버린 나의 삶 따위는 그냥 내팽개치고 싶을 때가 생기더라고요. 이번 생은 망한 것 같다. 그냥 죽은 듯이 살아야 하나? 아니면 그냥 다 내려놓고 싶다. 혹시 비슷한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저도 그런 순간이 분명히 있었습니다. 그런데 거기까지 생각했다가도 결국 끝에는 이런 마음이 남더라고요. 그래도 나는 살아가고 싶다. 고작 몇 가지 사건들 때문에 내 삶 전체를 포기하는 건 너무 억울했고, 남들이 보기엔 별거 아닌 인생일지 몰라도 저에게는 이 삶이 전부니까요. 드라마 또 오해영에서 혜영이 이런 말을 하죠. 나는 여전히 내가 애틋했고 내가 잘 되길 바랬다. 저도 그 마음이 저한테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. 사는 게 너무 지치고 못난 내 자신이 지긋지긋하게 느껴질 때 그냥 나를 내팽개치고 싶다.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. 근데 내가 아닌 그 누구도 내 삶을 대신 돌봐주지 않거든요. 상처가 생겼다는 이유로, 잘못이나 실수를 했다는 이유로, 마음에 안 든다는 이유로 내가 나를 돌보지 않은 채 내 삶이 저 한쪽 구석에서 혼자 쪼그려 앉아서 울고 있다면 그게 오히려 더 미안한 일 아닐까요? 우리는 문제를 없애고 사는 법이 아니라 문제를 안고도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해요. 이 내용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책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에 나오는 한 챕터의 내용이에요. 저는 이 부분을 읽다가 너무 제 얘기 같아서 울컥했거든요. 근데 한편으로는 아, 나 말고도 이렇게 버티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이상하게 좀 위로가 되더라고요. 사실 저는 한때 이렇게 생각했어요. 사주명리학을 열심히 공부하면 인생의 풍파쯤은 어느 정도 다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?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오만한 생각이었어요. 우주를 너무 만만하게 본 거죠. 아니더라고요. 다 피해갈 수 없더라고요. 공부를 해도 힘든 일은 전혀 예상 못한 얼굴로 어떻게든 힘들어야 하는 그 시기에 제 삶을 찾아와서 평화를 깨뜨렸습니다.
처음에는 이런 생각도 했어요. 내 공부가 부족해서 그래서 내가 이걸 못 피한 건가? 이런 내가 누구를 상담하고 또 누구를 가르쳐도 되는 걸까? 근데 오래 공부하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사주명리학의 대가라고 불리던 선생님들도 또 영적인 스승이라고 불리던 분들도 명리학적으로 그분들이 힘든 시기에는 다 똑같이 비를 맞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사주를 이렇게 바라보게 됐어요. 사주는 인생의 비를 막아주는 우산이 아니라 왜 이 비가 오는지, 언제 그칠지, 그리고 내가 이 비를 어떤 마음으로 맞으며 지나가야 할지 알려주는 마음의 지도에 가까운 것 같다고요. 힘든 시기 그리고 힘든 일은 누구도 완전히 피해갈 수 없어요. 왜냐면 그 시기는 인간의 시각이 아닌 조금 더 큰 우주의 시각으로 봤을 때 나라는 존재에게 꼭 필요하기 때문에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사실 그 힘든 것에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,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느냐가 내 오늘과 앞으로의 내 인생을 굉장히 크게 바꿔놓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요즘 이런 마음으로 살려고 해요. 살다가 어떤 불행을 마주하더라도 충분히 슬퍼하고 충분히 괴로워했으면 이제는 그 사실과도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워보자. 세상 모든 일엔 장점과 단점이 같이 있잖아요. 지금 나에게 불행이 찾아왔다면 이 불행도 그 뒷면엔 어떤 아름다운 선물을 숨기고 있을지 아무도 몰라요. 그 아름다운 선물은 내가 그 선물이 있다고 믿고 미리 감사하는 만큼 나에게 다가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여전히 내가 애틋하고 내가 잘 되길 바라는 여러분들의 삶이 그렇게 애틋하게 잘 사라져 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오늘 제 이야기가 지금 이 시기를 뭔가 버티고 계시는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숨 쉴 틈이 되었으면 참 좋겠어요. 앞으로 이 채널에서는요, 사주명리학을 운명 맞추기 식으로 배우기보다 내 삶을 돌보는 따스한 언어로 천천히 풀어보려고 합니다. 그 언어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살짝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같이 문제를 없애고 사는 법이 아니라 문제를 안고서도 잘 살아가는 법을 천천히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